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모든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랑을 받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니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네, 시월 달입니다. 아, 시월에 매일매일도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시는 우리 등대교회 지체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변치 않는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특별하게 예수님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들만의 관심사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 관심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에 관심을 갖고 있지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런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죠. 그런데 이런 고민은 어떤 경지에 다다른 사람들만 하는 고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상하게 지금 예수 믿는다고 하는, 지금 현대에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고민들을 가만히 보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까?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그 고민에 대한 답을 찾아가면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일들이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지금 우리가 질문한 어떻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까? 이 질문의 대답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영광 위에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 뭐죠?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말씀, 사랑하라니까 사랑하고 용서하라니까 용서하는데, 그런데 잘 안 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복음을 전하라는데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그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에 그 복음을 전할 수 없는 핑계거리가 넘쳐나요, 넘쳐나. 아니, 지금 코로나인데 무슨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냐고. 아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습니다. 아니, 그것은 그냥 하라고 하지 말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막 복음을 전하고 싶고 구원의 소식을 막 전하고 싶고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영생의 그 기쁜 소식을 막 전하고 싶고 그게 자연스럽게 되는 건데 그거를 코로나라고 말이죠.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전도하라는 일, 복음 전하라는 말씀, 이 말씀에는 왠지 모르게 핑계거리가 많아요. 타당한 핑계냐 말입니다. 우리가 대고 있는 핑계가 정말 타당한 핑계냐? 하나님께서 아 그래? 아유 그래 그래 그래. 야 그래서 전도를 못하는구나. 아유 내가 이해하마. 그런 타당한 핑계를 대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복음 전하라는 말씀에 우리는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요 성격이요 이렇게 누구한테 뭐 이렇게 이런 걸 못해요. 제가요 시간이요 그렇게 복음 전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대는 핑계가 대부분 이런 핑계입니다. 여러분, 그저 이 핑계들은 믿음 없는 사람들의 핑계일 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냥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오늘 우리가 살펴봐야 될 구체적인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복음을 전하자는 거예요. 누가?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낮아지든 약해지든 내가 강해지든 내가 어떤 환경에 처해든지 간에 내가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상관없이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왜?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일이라는 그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그냥 순종해야 하는데 우리는 그게 잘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순종되지 않는 이유.
아직 그 믿음의 단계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내 이익만 따지는 단계에 머무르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복음으로 거듭난 확신이 없는 단계에 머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회개하여 성령 받지 못한 단계에 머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단계라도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전도해야 되잖아요. 지상명령이니까. 그러면 성경에 이렇게 써져 있어야지. 너희들이 한 사람씩 전도하면 내가 일억씩 주겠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 뭐 이런 거. 여러분 그래, 그래 보세요. 한 사람씩 전도하면 일억씩 준다 그러면 열 사람 전도하면 십억이잖아요. 내 이익을 따지는 단계에 믿음이 있는, 머물고 있는 그 사람에게는 이게 얼마나 복음인지 몰라요. 그럼 성경이 그렇게 써져 있으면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전도를 하겠냔 말이에요. 근데 그 왜 성경이 그렇게 안 써 있냐고. 여러분, 단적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왜 그렇게 이익에 관련돼서 전도하고 전도하지 않고가 결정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참으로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예수님 제대로 안 믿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이 뭡니까? 전도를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도의 열망이라도 가지고 있으면 모를까? 뭐 전도의 열망이라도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열망조차도 없다면 여러분, 이것은 심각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랑하지 않는 것은, 아니 자랑해도 되잖아요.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어디서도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 그것도 자비량으로 텐트메이커 하면서 자비량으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거 자랑하지 않는다. 그것은 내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 뒤에 말, 참 이 말씀이 정말 가슴을 후벼 파죠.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고린도전서 오늘 우리 재민이가 읽은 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대하면서 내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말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의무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땅한 사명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의무, 의무에 상이 있어요? 의무에는 상이 없어요. 자발적으로 한 것에만 상이 있는 거예요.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의무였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벌을 받는 거예요. 근데 복음을 전해도 상은 없어. 여러분, 바울은 먹고 살려고 복음 전한 직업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텐트 메이킹 하면서 자기가 돈을 벌어서 복음을 전한 사람이었어요. 지금으로 보면 선교사가 선교사 나가는데 자기가 그 현지에서 돈을 벌어서 선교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복음 전도자가 누구냐? 복음 전도자는요, 거기에 복음 전도에만 올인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을 보면 뭐예요? 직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죠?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직장 생활하면서 복음을 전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근데 왜 오늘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고린도전서에서. 아마도 우리가 유추컨대 바울이 개척한 이 고린도 교회에 우리는 알지 못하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바울의 사역을 후원하는 문제로 아마 갈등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말해요. 스스로 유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가 유대 사람이 되었다. 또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같이 되었다. 율법 없이 사는 사람을 위해서는 율법 없는 자가 되었다. 믿음이 약한 사람을 위해서는 믿음이 약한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 외에도 모든 종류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전도할 수 있고 저 사람은 전도할 수 없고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아니라 내가 저 사람은 전도하기 위해서 저 사람 같이 되고 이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이 사람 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뭐라고요? 오늘 말씀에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아, 역시 사도 바울이구나 라는 생각. 역시 바울은 훌륭한 사람이야. 사도라고 할 만해. 끝. 그렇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모든 복음을 향한 열정, 복음 전파를 위한 희생, 노력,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일을 할 때, 내가 밥을 먹을 때, 내가 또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어떤 때라도 바울에게는 오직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라는 것에만 오직 바울에게 있는 관심사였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을 예수님 믿게 할까? 너희도 이것을 고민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바울처럼 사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이 삶을 우리는 예수님 본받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아이고 목사님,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니, 내가 하루 종일 일하면서 얼마나 힘든데 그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사실 이렇게 살지 못한다면 단적으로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통칭하는 거죠. 구원받은 사람은요, 이제 더 이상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내 이익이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이 주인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순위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위해 살아가십시오. 복음이 삶의 기준이 되게 해야 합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때로는 내 권리도 포기하고, 예, 자꾸 내, 나도 낮아지기도 하고 희생하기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정말 중요한 삶의 가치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정말 중요한 삶의 모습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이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Good news죠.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 천사가 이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을 표현한 거예요. 뭐라고 표현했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또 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전하잖아요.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십자가 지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고 다시 오실 거라고, 그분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이렇게 전했어요. 그래서 전했더니 뭐라 그래요? 상대방이? 아, 그래요? 아, 나도 믿을래요. 그래요? 그게 뭐? 아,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 아, 예수가 죽든 말든 그게 뭐 나랑 뭔 상관이야? 그죠? 그렇게 되묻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부활하신 것이, 야, 나에게 무슨 기쁜 소식이냐? 너한테나 기쁜 소식이지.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예수 구원의 이 기쁜 소식이 저 사람들에게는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 사람들에게는 기쁜 소식이 뭔데? 월급이 올랐어. 이게 기쁜 소식이지. 아, 내가 지난해 사둔 땅이 열 배나 올랐어. 이게 기쁜 소식이죠. 부자가 된다는 거, 이게 기쁜 소식이죠. 그 사람들한테는. 아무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자가 되셨어. 그렇게 말해도 그래? 근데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야? 그 사람들은 기쁜 소식이 아니랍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말 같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복음을 모르는데 어떻게 이 소식을 듣고 금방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또 하나, 이 사람들이 이 복음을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을 믿고 죄 사함을 받아서 구원받았다는 사람들이, 누가? 우리가 우리가 복음을 믿었어. 나 예수 믿어. 나 구원받았어. 나 영원한 생명 얻었어. 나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보기에는 저거 뭐 죄 용서 안 받았다는데, 구원받았다는데, 아니 영원한 생명 얻었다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데 뭐 나와 별반 다를 게 없어. 아니 나보다 더 믿는 놈들이 더 나쁜 놈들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게 문제입니다. 매스미디어가 발달하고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다 보니까 뭐 조그만 일도 이제는 굉장히, 더군다나 우리 기독교에 관련된 또는 교회에 관련된 이런 불미스러운 일들은요, 더 많이 침소봉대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니 뭐 저 예수 믿는다는 놈들도 저러는데 뭐. 그러니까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의 기쁜 소식, 이 소식이 저 사람들한테는 굿뉴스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선 복음을 전하기에 앞서서 복음을, 기쁜 소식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답게 구별된 삶을 먼저 살아야 돼. 이게 우선순위예요. 이게 먼저 돼야 돼. 야, 너는 정말 정말 내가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 같아. 인정받으셔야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답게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실제로 복음을 전하는 일일 것입니다. 삶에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말하고 판단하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행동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 전도자들에게 선행되어야 할 우선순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예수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죠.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일, 이것은 우리의 마땅한 사명입니다. 우리에겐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생겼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그러나 보다 근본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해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해야 영혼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 이 말씀 보겠습니다만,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단순하게 내가 화를 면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복음을 전해야, 전하는 것은 우리에게 마땅한 사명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삶의 정체성과 똑같은 거예요. 복음을 전해야 영혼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부디 예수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분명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해야 될 마땅한 사명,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이 일에 소홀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복음 전하는 일이 자연스러운 우리 등대교회 지체들 되어서 날마다 믿는 이의 수가 더해지는 우리 등대교회 공동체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